Logistic 회귀에서도 비선형 함수인 sigmoid 함수를 사용함으로써 cost 함수를 새로 정의했듯이 softmax에서도 cost 함수를 어떻게 정의해야 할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하나의 데이터에 대해서 출력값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다중 클래스에 맞는 별도의 cost 함수가 필요합니다. 이 수식을 이해하기 위해서 간단한 예를 통해 설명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목적값이 일, 영, 영인데 학습된 모델의 출력값이 영 점 구, 영 점 영오, 영 점 영오라면 목적값이 첫 번째 분류기의 확률값이 가장 높게 나왔기 때문에 이 경우는 올바르게 학습된 상황입니다. 반면 목적값이 일, 영, 영인데 학습된 모델의 출력값이 영 점 영오, 영 점 구, 영 점 영오로 나오면 두 번째 분류기의 확률값이 크기 때문에 학습이 잘못된 케이스입니다. 따라서 정답인 경우에 이런 데이터가 주어지면 cost가 영에 가까워져야 하고 정답이 아닌 경우 cost가 크거나 무한대 값을 가질 수 있도록 cost 함수 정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특성에 맞는 함수가 마이너스 로그 x입니다. 앞에서 정답에 가까우면 출력값이 영, 오류일 경우에는 무한대가 나와야 했는데 로그 x를 마이너스하면 이러한 특성을 갖는 함수가 만들어집니다. 로그 x 함수를 사용해서 이전 문제를 다시 풀어보면 주어진 수식처럼 타겟 출력값과 추정값을 곱해 모두 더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피엑스가 타겟값이고 x가 추정값입니다. 마이너스 로그 영 점 구는 플러스 영 점 일이 되고 영 점 영오에 대한 마이너스 로그 값은 삼입니다. 이들을 곱해서 모두 더하면 영 점 일이 됩니다. 그리고 에러인 경우에 피엑스와 로그 x를 곱하기 때문에 타겟 값이 영인 경우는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부분을 계산하면 일 곱하기 마이너스 로그 영 점 영오는 삼이 됩니다. 정답일 경우 cost가 영 점 일이 되고 오류일 때는 cost가 삼이 됩니다. 이처럼 오류인 경우에는 값이 커지고 정답인 경우에는 값이 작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수식을 cost 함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부분을 어, 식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P를 타겟 확률 변수, Q를 예측 확률 변수라고 하면 이 수식은 타겟 모델과 예측 모델 사이의 차를 의미하는 어, cross entropy를 의미합니다. 수식에서 피엑스는 데이터 X에 대한 타겟 값이고 큐엑스는 데이터 X에 대한 softmax의 출력 값입니다. 수식을 좀 더 살펴보면 모델 학습이 잘 안되는 경우에는 일, 영이 나와야 하는데 영, 일이 나온 경우인데 이를 cross entropy 공식에 넣어 계산하면 로그 영이 마이너스 무한대이기 때문에 여기를 계산하면 무한대 값이 나옵니다. 즉 모델 학습이 전혀 안 된 경우는 cross entropy 값은 무한대가 됩니다. 반대로 어, 모델 학습이 잘 된 경우 일, 영이 나와야 하는데 실제로도 일, 영이 나왔다면 이처럼 cross entropy가 영이 나오게 됩니다. 학습이 잘 된 경우는 영, 전혀 안 된 경우는 무한대가 되기 때문에 cost 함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중 클래스에서 cost 함수를 정리해보면 더블유엑스 플러스 B에 대해서 softmax를 적용한 결과값을 에스아이로 정의하면 에스아이는 영에서 일 사이의 값을 갖는 확률 벡터 값이 나옵니다. 클래스 수가 다섯 개면 다섯 개의 원소를 갖는 벡터가 됩니다. 데이터에 대한 목적값과 softmax 함수가 적용된 값에 로그를 적용한 값을 곱해 cross entropy를 계산해서 모두 더한 것이 전체 cost가 됩니다. Softmax에서 cost 함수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 네 개의 샘플 데이터에 대해서 loss 함수를 직접 계산해 보겠습니다. 계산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 B는 영으로 가정하겠습니다. W는 마이너스 일과 일로 초기화했습니다. 일, 이, 칠, 팔이라는 네 개의 일 차원 데이터가 주어져 있고 클래스는 두 개입니다. 첫 번째, 어, 두 번째 데이터는 클래스 B에 속하고 세 번째, 네 번째 데이터는 클래스 A에 속합니다. 더블유엑스를 먼저 계산해 보면 W가 마이너스 일, 일로 정의되어 있어서 X값을 각각 곱하면 첫 번째 열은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팔, 그리고 두 번째 열은 일과 곱해서 일, 이, 칠, 팔 행렬이 생성됩니다. 더블유엑스에 대해서 softmax 함수를 적용하면 각 원소에 지수 함수를 적용하고 전체 데이터를 합한 값으로 나누기 때문에 사 by 이라는 행렬 형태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cross entropy 함수를 계산해보면 역시 사 by 이의 여덟 개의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 행, 이 행의 일 열의 값은 영이 되고 삼 행, 사 행의 이 열 값은 영이 됩니다. 클래스 전체에 대해서 합을 구하게 되면 데이터 각각의 cross entropy 값이 나옵니다. 이를 평균하면 칠 점 오삼이 나오고 이것이 W가 마이너스 일, 일에서 loss 혹은 cost가 됩니다. 클래스 예측은 이렇게 계산합니다. 추정된 W와 B를 가지고 WX 플러스 B에 대해서 softmax 함수를 적용하면 클래스만큼의 원소를 갖는 확률 벡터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첫 번째 클래스에 속할 확률은 오 퍼센트, 두 번째 클래스에 속할 확률은 팔십 퍼센트, 세 번째 클래스에 속할 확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예측값은 세 개 중에서 가장 확률값이 높은 클래스의 위치값이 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softmax 학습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학습 데이터는 XY 형태로 주어지는데 이때 Y는 one-hot encoding으로 자기 자신에 해당하는 클래스에 속할 때만 일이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모두 영이 됩니다. 학습 모델에 대한 정의는 WX 플러스 B에 대해서 지수함수를 사용해 각각의 클래스에 대한 확률값을 변환해주는 softmax 함수를 적용하고 그리고 실제 값과 예측값 사이에 차를 계산할 수 있는 cross entropy 함수를 정의하고 이들을 모두 합해서 평균한 값을 cost 함수로 정의합니다. 그리고 학습 방법은 이전과 같습니다. 텐서플로우를 사용하는 많은 학습 방법들은 cost 함수만 대부분 재정의하고 경사하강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학습은 동일한 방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예측을 하는 경우에는 W와 B가 구해지면 W와 B를 사용해 최대 확률 값을 갖는 클래스로 추정하면 됩니다.